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명입니다. 한니발 네 번째 시간이고요. 자, 지난 시간에 한니발이 이탈리아 북부로 들어와서 이제 연승을 하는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 한니발의 연승은 이번 시간에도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복습 삼아서 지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니발이 이탈리아 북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티치노에서 한번 크게 이기고, 그 다음에 여기 트레비아 지역에서 또 한번 크게 어, 승리를 하는 한니발의 이야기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자, 한니발이 이제 이탈리아 북부에 두 번 승리를 하고 이제 자리를 잡아가게 되지요. 로마에서 이제 바짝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물들을 뽑아서 한니발에 맞서려고 합니다. 어, 로마 같은 경우는요, 이 전쟁에서 진 인물들에 대해서, 이 패전을 한 장수에 대해서 뭐 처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패전을 한 장수일지라도 능력이 있으면 기회를 한 번 더 줬습니다. 어, 일단 한번 패전한 것 자체가 그 인물에게 망신 아니냐 이거예요. 그걸로 충분히 벌이 됐으니 능력이 있다면 기회를 한 번 더 줘서 나중에 로마에게 승리를 안겨주면 그것이 로마에게 이득이 아니냐, 이런 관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투에서 졌던 코르넬리우스 스키피오 같은 경우는요, 집정관의 재선이 됩니다. 재선이 돼서요, 임지를 이제 에스파냐로 가게 돼요. 이 코르넬리우스 스키피오의 아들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키피오죠. 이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가 당시는 이제 열여덟 살이 됐는데요. 어, 에스파냐로 아버지가 데려가지는 않았어요. 어, 로마에 두고 새로운 인물에게 교육을 받도록 두고 갔습니다. 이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는 이후 이제 나중에 우리 스토리 과정에서 새롭게 또 한번 등장을 하겠죠. 어, 이 한니발에 맞서기 위해서 그래서 로마가 새롭게 뽑은 두 명의 인물이 세르빌리우스와 그 다음에 플라미니우스라는 그러한 인물들이었습니다. 자, 세르빌리우스와 플라미니우스가 선출이 됐는데 이 두 인물은 이제 한니발에 맞서야 되는데 도대체 한니발이 어느 방향으로 쳐들어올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각각 군대를 이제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세르빌리우스가 한 세력의 군대를 몰고 가고, 그 다음에 플라미니우스가 한 세력의 군대를 몰고 다른 방향으로 갑니다. 이들이 갔던 지역을 알려드릴게요. 이들이 어디로 가냐면은요, 세르빌리우스는 이쪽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지역의 이름이 리미니라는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플라미니우스 같은 경우는 이쪽 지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아레초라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아레초와 리미니에 각각 군대를 몰고 들어가서 한니발이 어느 방향으로 들어오던 이제 한니발이 발견이 되면 둘이 힘을 합쳐서, 둘이 뭉쳐서 한니발에 대적을 하자 이러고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한니발은 어떤 방향을 택했냐면 이쪽 길과 이쪽 길 중에 이 길을 택한 겁니다. 그래서 한니발이 이 산맥을 넘어요. 이 산맥의 이름이 아펜니노 산맥이라는 건데요. 어, 한니발 같은 경우는 산맥 넘는 건 이제 일도 아니에요. <laughs> 피레네 산맥도 넘었고 알프스 산맥도 넘어봤기 때문에 이 아펜니노 산맥 넘는 정도는 아주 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펜니노 산맥을 넘기로 해요.
그런데 한니발에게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일이 발생을 했어요. 이 아펜니노 산맥을 넘을 때 비가 많이 왔어요. 많이 왔는데 그해 유난히 많이 왔다고 합니다. 이때가 기원전 이백십칠 년이거든요. 한니발이 서른 살 됐을 때인데 그해 비가 많이 왔대요. 그래서 이 아펜니노 산맥을 넘는데 산맥 넘고 도착한 지역이 늪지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늪지대에 군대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이 늪지대를 지나 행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합니다. 한 사 일 정도가 걸렸다라고 하고요. 군인들이 체력 소모도 많았고요. 특히 또 한니발은 뭐가 문제였냐면은요, 이 과정에서 눈병을 얻고 있었는데 이 늪지를 건너는 이 시기에 한니발이 결국 한쪽 눈을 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니발은 이때부터 한쪽 눈을 못 보는 상태에서 전투를 계속 진행을 하게 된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한니발이 이제 이쪽 지역으로 들어온 이유가 있어요. 이 아펜니노 산맥을 넘어서 들어와서 여기 도착한 이쪽 지역이 토스카나 지역인데요. 이 토스카나 지역에는요, 에트루리아인이라는 이 로마 동맹 세력이 있었어요. 이 에트루리아인 세력이 제법 강했습니다. 그래서 한니발은 여기 이 토스카나 지역을 전쟁터로 삼아서 에트루리아인 세력들을 와해시키려고 한 겁니다. 로마의 이 강력한 동맹 세력 중에 하나를 이제 뿌리 뽑으려고 하, 한 것이죠. 일로 들어왔는데 어, 한니발이 이쪽에 들어왔을 때 여기에 아래초에 아까 얘기했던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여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한니발 지나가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거기 대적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이만 오천 명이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군대를 쪼갰다고. 그래서 플라미니우스가 이만 오천의 군대로 한니발을 치고 싶은데 당시 한니발 군대가 오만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플라미니우스가 독단적으로 행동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아까 저쪽에 리미니 지역에 있었던 세르빌리우스한테 빨리 와달라고 전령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세르빌리우스 군대가 리미니에서 출동을 합니다. 원래 힘을 합쳐서 한니발에 같이 싸우기로 했었던 거잖아요. 근데 한니발이 아래초에 있는 플라미니우스 군대를 직접 치지 않아요. 한니발이 어떻게 하냐면은요, 여기 아래초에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있는데 한니발이 이 아래초에 있는 플라미니우스 군대를 그냥 동쪽에 이렇게 두고 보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스쳐 지나갑니다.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니발이 무슨 짓을 하냐면 여기에 있는 에트루리아인 세력의 마을에 불을 지르고 약탈을 하고 가요. 그래서 여기 아래초에서 그 불타는 에트루리아인 마을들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플라미니우스 입장에선 굉장히 애가 타죠. 특히 이 플라미니우스는 성격이 굉장히 급한 사람이었다라고 해요.
어, 한니발은 그것도 파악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원래 한니발이 포로를 많이 잡았었잖아요. 이전 전투에서 그 포로들로부터 로마에 대한 이런저런 정보들을 많이 얻고 있었던 것 같아요. 플라미니우스라는 인물의 그런 성격까지도 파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 플라미니우스가 이걸 막 치고 싶은데 군대가 아직 리미니에서 다 오질 않았잖아요. 그래서 안달이 난 겁니다. 우리 동맹 세력 에트루리아인들은 저 마을이 불타고 있는데 내가 막 가지도 못하고 막 이런 그 고민에 안달이 나 있었어요. 한니발이 그걸 두고 지나갑니다. 아레초를 두고 쑥 불질르면서 지나가요. 그래서 불질르면서 지나가서 들어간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여기 격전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트라시메노 호수입니다. 여기가 호수예요. 이 호수 쪽으로 한니발 군대가 들어갑니다. 자, 그러자 아레초에 있었던 그 플라미니우스 군대가요, 따라 들어갑니다. 빨리 한니발 쫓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플라미니우스 군대도 따라서 출동을 했습니다. 아직 리미니에서 군대가 다 오지도 않았는데 일단 쫓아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요, 한니발이 이 트라시메노 호수를 지나가질 않고 트라시메노 호수 옆 구릉지에 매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플라미니우스는요, 한니발이 지나간 줄로 알았습니다. 한니발이 지나간 줄 알고 그 호수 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자, 당시 여기 전황을 그림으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호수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 호수예요. 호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호숫가가 이렇게 길이 있었어요. 그리고 길 옆으로 구릉지가 있었습니다. 이 구릉지가 이제 숲, 숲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 구릉지에 이 안에 매복을 한 겁니다. 한니발 군대가 여기에 매복을 하고 군대를 몰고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밤에 야영을 하면서 불도 피우지 않도록 했다라고 합니다. 병사들에게. 그런데 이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한니발 군대가 이미 지나간 줄 알고 이렇게 온 거예요. 와서 호수의 서쪽에서 야영을 합니다. 여기 수경지를 펼쳐놓고 여기서 하루 자요. 한니발 군대가 여기 매복되어 있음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한니발 군대가 완벽하게 매복을, 매복을 한 거예요. 불도 안 피우고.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자 플라미니우스 군대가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안에 매복되어 있었던 한니발 군대가 이제 출동하는 겁니다. 출동을 해서요, 이 앞쪽 부분을요, 한니발의 중무장 보병들이 막았다라고 하고요. 가운데는 일반 보병들이 치고 내려오고 이쪽 서쪽 지역을 기병으로 퇴로를 막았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기병들이 이쪽을 막고 중무장한 보병이 동쪽 앞을 막고 보병들이 이쪽을 치고 들어온 거예요. 자, 이러자 이 안에 들어온 플라미니우스의 로마 군대는 박살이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만 오천의 군대가 매복되어 있던 오만의 군대를 맞서 싸워야 했던 상황, 앞뒤 퇴로 다 막혔고, 그래서 결국 이만 오천 중에 만 칠천 명이 이 안에서 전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완전 학살이었다라고 합니다. 어, 일부 병사들이요, 호수로 뛰어들어서 도망치려고 했는데 이 보병들이 뛰쳐들어가서 창으로 찔러 죽였다라고 합니다. 가까스로 육천 명이 빠져나가서 도주를 했는데 이 육천 명의 도주자들도 결국 모두 포로로 잡혔다라고 합니다. 로마의 완패였어요. 자, 이렇게 한니발이 대승을 거둔 것이 바로 트라시메노 호수의 전투였습니다. 이렇게 완패를 한 로마는요, 이제 또 파비우스 막시무스라는 새로운 인물을 뽑아서 급히 한니발에 맞서 싸우도록 합니다. 그런데 어, 한니발이요, 여기서 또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이 지도를 잠깐 보시면은요, 여기 트라시메노 호수에서 이제 대승을 거뒀잖아요. 여기서 직진을 하면 여기가 로마입니다. 그런데 한니발이 로마로 바로 가지 않고 방향을 이 아드리아해 쪽으로 틉니다. 그래서 이 산맥 넘어서 이쪽으로 또 들어가요. 일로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로마 동맹 세력들을 치고 갑니다. 이게 한니발의 모습이에요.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한니발 같은 경우는 뭐 직접 로마를 치지를 않습니다. 이유는 로마를 직접 친다 하더라도 주변에 로마 동맹 세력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들에 의해서 결국 또 협공을 당하면 버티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마 동맹 세력들 다 치면서 로마의 수족을 다 잘라버리고 로마에 대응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래서 주변 동맹 세력들을 치고 약탈하고 불질르고 자기 편으로 만들고 회유하고 이렇게 지나갑니다. 자, 그런데 새로 선출된 로마의 파비우스 막시무스, 한니발에 맞서 싸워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파비우스 막시무스가 어떻게 하냐면은요, 이 한니발의 모습을 보니까 어마무시해요. 그 앞에 있었던 모든 인물들이 한니발과 맞서 싸우다 다 졌잖아요. 나는 어떻게 하면 한니발에 지지 않을 수 있을까? 음, 안 싸우면 지지 않겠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비우스가요, 한니발과 싸우질 않아요. 한니발이 싸움을 걸어와도 파비우스 막시무스가 응하지를 않습니다. 같이 싸우지를 않아요. 그래서 지연전을 펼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홈팀이고 한니발이 원정군이니 쟤네가 소모가 많아서 결국 버티기 힘들겠지, 이런 계산을 했었던 것 같은데 한니발은요, 오만 군대를 이끌고 가면서 동맹 세력들, 로마의 동맹 세력들을 치고 약탈하면서 오만 명의 군대를 먹일 식량을 계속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이래서 파비우스 막시무스가 비난을 받게 됩니다. 특히 동맹 세력들이 우리가 한니발한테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로마군이 한니발과 싸워주질 않네? 라며 로마의 불만을 품게 되고, 로마 내부에서도 싸우지 않는 파비우스 막시무스에 대한 비난이 이제 자꾸 나오게 됩니다. 이후 전세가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